괴물. 괴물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정답은 나는 괴물이 되지 말아야 한다. 괴물과 싸우는데 멀쩡한 정신이어야 하다니. 이거야말로 미친 소리 아니야?
주인님!
어, 나 불렀어?
아까부터 불렀다고요. 대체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?
미친 생각.
아, 매일 하시는 그거요? 그래서 제 부름은 아예 못 들으신 거고요.
그렇지. 그런데 멍멍아, 우리 얼마나 더 가야 해?
무슨 말씀이세요?
너야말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이 사막에서 평생 살 거야?
그게 아니라 이미 아까 도착했거든요. 그래서 계속 불렀는데 혼자서 걸어가시더니만. 다시 되돌아가야 해요.
뭐라고? 그럼 더 크게 불렀어야지. 안 그래도 더워서 짜증나는데 쓸데없이 더 걸었잖아.
그럴까봐 내가 왔단다.
제우스님, 오랜만이네요.
내가 반가운 모양이지?
반갑죠. 이 낯선 세계에서 그래도 아는 얼굴인데.
거절할 줄 알았는데 여기서 만나다니 조금 의외구나.
대체 어떤 지경이길래 멸망 의뢰가 들어왔나 궁금하잖아요.
나라가 망해서 많이 어려운 모양이지? 데리고 다니는 아이들이 내 기억보다 많이 적어서 놀랐단다.
이시스와 바스테트는 아직 합류하지 못했어요.
세계의 멸망쯤은 쉬운 모양이구나. 나라의 멸망을 막기는 어려웠지만.
필요한 것들을 챙겨오느라 조금 늦지만 곧 합류할 거예요.
그래도 시중들 아이 하나는 있어 다행이구나. 안타깝게도 널 따라다니는 시종은 앞이 안 보이는 모양이지만.
안녕하세요, 제우스님. 윗분들의 대화에 감히 끼어들지 못해서 인사가 늦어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
용서는 안 한단다. 알고 있겠지만.
이제 그만 멈춰주시면 안 될까요?
내가 왜 그래야 하니?
시종이 없으면 제가 이곳에서 생활하기가 불편하거든요. 물론 벌받아 마땅한 잘못을 저질렀지만 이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서요.
아, 그러니?
정신을 차리면 제가 또 교육시킬게요.
시종이 널 닮았구나. 뻔히 보이는 수를 쓰는 게 아주 똑같이 닮았어. 하지만 오랜만에 기분이 좋으니 네 말대로 하자꾸나.
감사합니다, 제우스님. 그나저나 기분 좋은 일이 있었다니 축하드려요.
그래, 정말 아주 오랜만에 신이 났단다.
이 세계의 유희가 마음에 드시나 봐요.
재미있잖니. 아슬아슬하게 깨지기 직전의 유리잔. 그리고 그 안에서 끓어넘치는 미지의 내용물. 깨지기 전에 실컷 즐겨야 마땅하지 않겠니?
네, 그럼요. 제게 분부하실 일이 있어서 저를 부르신 거죠?
아니, 없단다.
네?
넌 나를 마주하기 싫어하잖니.
무슨 말씀이세요? 그렇지 않아요.
웃으면서 이를 가는 얼굴을 보고 싶어져서 불렀단다. 잘 알고 있겠지만 나는 성격 나쁜 괴물이잖니.
<laughs>
그래, 그 표정이 보고 싶었단다. 지식의 마수는 마음에 드니?
정말 제우스님은 대단하세요. 늘 감탄한다니까요.
잘 놀아보렴. 너한테도 거는 기대가 크단다.
걱정 마세요, 제우스님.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을게요.
그래, 다음에 볼 때는 날 좀 놀라게 해주렴.
네, 약속드릴게요. 반드시 제우스님을 깜짝 놀라게 해드릴게요.
네 시종은 약속대로 교육시키렴. 안 그럼 넌 또 잃게 될 거란다.
그럴게요, 제우스님. 왜 이 나라를 이렇게 짓밟았는지 알아야겠어요.
글쎄다. 이 정도는 해도 되는지 알고 싶었단다.
이 정도는?
지금까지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으니 여기까진 괜찮다는 뜻인 것 같구나. 물론 속은 좀 덜 풀렸지만.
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.
아, 나를 모르니? 제우스란다. 너희의 신, 너희의 하늘, 너희의 운명. 제우스.
약속할게요, 제우스님. 당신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재미있게 될 거예요. 이번에는 누가 잃게 될지 두고 보죠.